형제 자매들이여, 빌지워터의 새로운 적이 나타났다. 나가카보로스님께서 보여주셨다.
진리의 사도님, 그자가 누구입니까?
핏빛 항구의 학살자가 이곳저곳에서 사람들을 학살하고 있다. 그가 일으킨 공포와 침체가 느껴진다. 움직임을 회복하고 그를 몰아내 여왕 바다뱀님께 영광을!
여신님에게 찬양을!
진리의 사도님, 저도 싸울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 전부를 걸고 싸울 각오라면 여왕 바다뱀님이 자격을 증명하실 것이다. 아니라면 목숨을 내놓아야 하겠지.
그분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자격이 없군.
여사제님, 이자는 강합니다. 살아남을 겁니다.
여신님께서 원하신다면 자, 저기 기다리고 있다. 생동감이 넘치는 거리로군. 나가카보로스님의 은총이다.
여사제님, 어찌하여 이방인들을 품어주십니까? 육지인들은 여신님이나 부루의 전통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기 갈 길을 간다. 살기 위해 싸우지. 그들과 함께 걸으며 배우도록. 재미도 좀 보고.
그들의 욕망은 흥미롭더군요.
<laughs> 자매가 그들의 술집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걸 봤다. 부끄러워할 필요 없네. 다음엔 나도 함께하지. 이제 이 길의 박자를 따라가 보자. 여기다. 이 안에 있는 자들이 우리가 찾고 있는 자에 관해 이야기하도록.
밖에서 기다립시다. 육지인의 냄새를 몸에 묻힐 필요는 없죠.
그럼 그렇게 하도록. 육지인 냄새라. 왜 이렇게 고집이 세?
이봐, 핏빛 항구의 학살자는 어디서 찾을 수 있지?
누구셔?
나는 나가카 보로스님의 진리의 사도이자 부후루족의 영웅 일라오이다.
그러시던가. 그렇다면 나는 강의 폭군 탐 켄치라오. 쉬어야 하니까 저리 꺼지시게.
나의 힘을 보여줘야 당신 마음이 바뀌겠나?
미안한데 술집에 있는 낯선 여자들과 싸울 생각 없는데.
아, 자격이 안 되는군. 아님 무서운 건가?
이 검 보여? 수백 명을 벤 검이야. 너보다 덩치도 큰 사람이 대부분이었지. 그냥 집이나 가시지.
더 강할 줄 알았는데. 내 이름을 알게 될 거다. 이 순간을 기다려왔지. 더 이상 침체되지 않을 거다. 그게 다인가? 슬슬 재미있어지려 했는데. 핏빛 항구의 학살자는 어딨지?
내가 아는 사람 중 그자를 진짜 본 사람은 없어. 복잡한 골목길을 돌아다닌다는 소문은 있지. 소문에 의하면 살아있는 것도 아니라는 건.
살아있지 않다.
피부가 시체 같다고 하더군. 차갑고 눈은 공허하다지. 바다에서 건져낸 시체처럼 말이야.
삶과 죽음의 경계에 갇힌 괴, 여신님을 모독하는 존재일 거지.
그자는 선장들만 찾아다녀. 선장이 보이면 그 근처에 학살자가 있을 거라더군.
고맙네, 작은 양반.
저기, 좀 더 이따 가지. 여사제와 한잔 해본 적은 없어서.
쉽게 마음을 여는구만.
소란스러운 소리를 들었는데.
새 육지인 친구들이 부후르 전통을 배우고 싶어 했을 뿐이야. 근처 복잡한 골목을 뒤져보자.
두려움은 없다.
기다려와.
불공평해. 이게 운명이다.
한 명 더 처치.
우리는 자격이 있다. 자격이 있는가?
싸움이라면 준비됐어. 운이 좋았다면.
인생은 과일의 달콤함과 전투의 환희.
시험을 치러내야 성장하는 법. 이게 운명이다. 맘에 들 거야. 날 웃게 하는군. 하찮은 존재로군. 심판이다. 인생은 과일의 달콤함과 전투의 환희. 깨달음을 얻거나 목숨을 잃거나. 지구.
시체는 바다에 던져주지.
이게 운명이다.
안 돼! 제발!
무섭고 외롭겠지. 곧 내 명단에서 지워질 거다, 선장. 그럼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겠지.
무슨 명단! 난 당신을 본 적도 없는데! 나는 이제 선장도 아니라고 항해 안 한 지도 몇 년 됐어! 제발!
가증스러운 것. 크라켄 여사제를 마주해라.
널 죽이면 재미는 있겠지만 무의미해. 싫다.
낙오된 자여, 너에게 선택지가 있다고 생각하는가? 절대 멈추지 않는다. 연습이 필요하군.
첫 번째 가르침. 상쾌하군. 나가카보로스님께서 웃고 계신다. 이제 여왕 바다뱀님의 심판을 받아라. 넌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무슨 짓을 한 거냐?
말도 안 돼. 너에게 자격이 있다고? 하지만 넌 괴물인데. 여신님, 뭘 보여주려 하시는 건가요? 그림자 군도? 갱플랭크? 중대한 시험?
사제님!
여신님, 절 일깨워 주소서.
사제님 다치셨나요?
그자가 어떻게 도망친 겁니까?
여신님이 그를 택하셨다. 이해가 안 돼.
진리의 사도님이라면 아셔야죠. 여왕 바다뱀의 뜻이 사도님을 통해 흐르니까요.
안정을 취하셔야겠습니다.
그럴 필요 없어. 마을로 복귀하도록 곧 따라가겠다.